자, 예람이 또 줘요. 자, 앙. 어이, 졸려 죽겠는데도 아주 잘 먹고 있어요. 자, 이거는 흑미 팥빵이에요. 아, 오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뭐. 까, 아, 아, 이뻐라. 흑미 팥빵을 그냥은 안 먹어서 꿀에 찍어서 줍니다. 달달하겠죠? 앙. 어우, 졸려 죽겠는데도 의지가 대단해요. 이제 눈을 떴어. 눈을 감고 먹었었는데 다시 감았죠. 졸면서도 안 졸면, 또 줘. 입안에 있는 거나 다 먹고. 배가 고파서 호박씨를. 알았어. 아, 여기 있어요. <gasps> 이뻐라. 호박씨를 혼자 까먹고. 자, 이제 마지막 조각이에요. 앙. 아. 옳지.